처음으로 어버이 수령님을 만나뵌 영광의 날인 1974년 4월 14일, 저는 자나깨나 뵙고 싶었던 위대한 수령님을 새로 중건된 인민문화궁전에서 몸 가까이 모시고 독창을 하는 영광을 지녔습니다. 이때 저는 조국의 사랑은 다사로워라, 조국을 노래하네를 비롯한 네 곡을 불렀습니다. 꿈결에도 뵙고 싶은 어버이 수령님을 모시고 감격에 목이 메어 저의 흐느끼는 목소리가 마이크를 통해 온 장내에 울려 퍼지면서 이 영광의 무대에서 울면은 안 된다고, 기쁨을 드려야 한다고 몇 번이고 자기 감정을 억제하려고 눈물을 삼키려고 애썼던 기억이 지금도 생생합니다. 어버이 수령님께서는 저의 노래가 끝나자 큰 박수를 보내시면서 노래를 잘 부른다고 재청까지 해주셨습니다. 그때 저는 오늘의 이 영광, 이 행복을 안겨주시고 주체조선의 예술인으로 키워주신 어버이 수령님을 끝까지 모시고 따르겠다고 굳게 결의다지었습니다. 지난해 저는 도쿄에서 진행한 공화국 창건 75돌 경축 대공연 우리의 국기에서 조국을 노래하네를 독창하였습니다. 저는 비록 나이는 갔어도 앞으로도 위대한 수령님의 영상을 마음속에 종이 모시고 조국을 노래할 것이며 생애 마지막 순간까지 졸세위인들을 칭송하는 노래를 소리 높이 부를 것입니다.
나라도 빼앗기고 고향도 빼앗기고 원한의 노예 생활 얼마나 슬펐더냐. 공수를 물리치고 조국을 다시 찾은 그 기쁨 노래하네. 그 감격 춤을 추네. 노래여 산을 넘고 바다를 건너서 수령님 계시는 곳 조국에 울려가라. 우리 글 빼앗기고 우리 말 빼앗기요. 암흑에 그날 그날 얼마나 분했더냐. 슬기로운 민족문화 마음껏 꽃 피워서 세상에 자랑하니 심장이 고동치네. 광복의 그림인가 한가란 노래인가 기쁨의 춤이련가 환희의 외침인가. 용광도 생물법도 천하의 오복이고 건국의 왕국이네.
동복에 가고 있네. 바다를 건너서 계시는 곳 조국에 물려가라.